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자신을 정당화?
합리화시키는 거지. 내가 맞아. 내가 맞아.
아니?
나는 살짝 그런 게 있어 좀.
음.
살짝 꼰대 기질이 있는 것 같아 내가. 자, 꼰대 테스트 문항 1번. 확실한 퇴근보다 높은 연봉이 좋다. No! 확실한 퇴근이 좋습니다. 2번. 후배들에게 나도 쿨하다 라고 어필한다. 나 쿨해. 후배들에게? 나 쿨해. <laughs> 우리 매니저가 오래. 야, 누나 쿨해. 그런 것 같아. Yes. 3번. 휴가는 가더라도 카톡 답은 해야 한다. 아, 너 휴가 가더라도 카톡 답은 해야지. 답은 해야지. Yes. 4번. 회식이 있는 경우 참여하는 게 좋다라고 후배에게 이야기한다. Yes다. Yes다. 5번. 나이가 들수록 어쨌든 아는 게 많고 지혜가 쌓이는 건 맞다고 생각한다. 나이가 들수록? 아니야. 철없는 인간이 얼마나 많은데. 6번. 일을 열심히, no야. 5번 no. 6번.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야근은 당연히 할 수 있다. Yes. 7번. 회사 생활은 자유보다 책임감이 우선이다. Yes. 아이고, 씨. 꼰대 냄새 스물스물. <laughs> 8번. 솔직하게 말해봐 라고 하지만 막상 상대가 솔직하면 기분이 상한다. 야, 이거 당연한 거 아니냐? <laughs> 9번. 후배나 동료의 옷차림이 너무 개방적이거나 튀면 마음에 안 든다. Yes. 10번. 나보다 늦게 출근하는 후배가 거슬린다. Yes. 아, 야, 이거 근데 이거는 그냥 질문 자체가 그냥 대놓고 꼰대네.
일단 그 질문에 의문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laughs>
<laughs> 이거는 그냥 질문 자체가 나 꼰대입니다 라는 질문이에요. 없어요?
총 8개 나왔습니다. 걱정하지 않을게요. 이제 그만 꽃밍 아웃. 빼박 꼰대.
빼박 꼰대? 자, 1번 꼰대 자가 테스트 합니다. 1번. 사람을 만나면 나이부터 확인하고 나보다 어리면 반말을 한다. 자, yes면은 저기 알아서 각자 하는 거예요. 2번. 요즘 젊은이들은 노력은 하지 않고 세상 탓만 하는 것 같다.
아니야. 노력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자, 3번. 뭐뭐란 뭐뭐뭐인 거야 하는 식의 진리 명제를 자주 구사한다.
음.
No. 나는 아니야. 4번. 나보다 늦게 출근하는 후배가 거슬린다. 아, 나는 이건 좀 <laughs> 왜 후배가 나오니까 이렇게 그렇게 좀 그렇지?
접은 거예요?
네. <laughs> 5번. 후배가 회식 때 수저를 안 놓거나 고기를 굽지 않으면 불쾌하다. 야, 이건 좀 아니다. 6번. 자유롭게 의견을 말할 때도 나중에 보면 내가 먼저 답을 제시했다. 자유롭게 의견을 말할 때도 나중에 보면 내가 먼저 답을 제시했다. 이게 꼰대라고? 자유롭게 의견을 말할 때도 나중에 보면 내가 먼저 답을 제시했다? 아니?
언니 솔직하게 해야죠.
자유롭게 의견을 말할 때도 나중에 보면 내가 먼저 답을 제시했다. 이게 왜? 이게 왜 꼰대야?
그냥 yes no 하시면 됩니다.
<laughs> 내가 먼저 답을 제시하면, 아, 그러니까 야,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아니야, 아니야, 그냥 이게 맞는 거야. 이게 꼰대인 거야.
원하는 답이 있는 거지.
아, 이게 꼰대인 거야?
손가락 접으셔야죠.
아니야, 나는 아니야. 나 아니야.
<laughs> 아니, 접으셔야죠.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접어야 된다. 이거 다 써야
아니라고. 자, 7번. 후배 부하 직원의 옷차림과 인사 예절도 지적할 수 있다. 이거는 나 좀 그래. 나 인정해. 자, 8번. 내가 한때 잘 나갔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다. No. 9번. 연애, 자녀 계획 등의 사생활도 물어볼 수 있다고 생각한다. <laughs> 연애, 자녀 계획 등의 <laughs> 레이저 접어라, 이씨. <laughs> 나 인정. 10번. 회식 야유회에 개인 약속으로 빠지는 사람을 이해하기 어렵다. 야, 이거는 이해해줘야지. 11번. 고위공직자 유명 연예인과의 개인적 인연을 자주 이야기한다. 아우, 재수없어. 재수없어. 12번. 나보다 성실하고 열정적으로 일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다. <laughs> 예. 내가 제일 열심히 일해. 5개 나왔는데
나이부터 확인하고 나보다 어리면 반말한다. 아니야. 요즘 젊은이도 노력하지 않고 생각만 하는 것 같아. 아니야.
뭐뭐란 뭐뭔 거야. 식의 진리명제 자주 구사한다.
응.
응.
여섯 개다.
나는 내가 잰 건 언니 7개.
야, 뭐야, 하나씩 늘어나. 나 요렇게.
아니, 그러니까 언니보다 하나 항상 많았어.
아, 똑같아요. 6개나 7개나 똑같습니다.
일단 여섯 개네.
0부터 2개.
어, 저야.
원장님은 양호, 성숙한 어른. 그 다음에 3개부터 5개.
아씨, 5개 커트라인이네, 씨.
3개부터 5개. 주의, 꼰대가 <laughs> 되어가는 중.
꼰대주의. 아, 정말?
그 다음 6개부터 9개는 경고. 이미 꼰대.
이미 꼰대야?